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지금 온 세계의 관심이 미국에 쏠려 있죠. 미국에서 FOMC 회의가 열리고 있는데 앞으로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나 그 긴축에 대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는 회의이기 때문에 전 세계의 이목이 여기에 쏠려 있어요. 자산시장 같은 경우는 심각한 경기 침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 결정을 섣불리 할 수 없다, 언젠간 풀어줄 거다, 이런 기대감에 계속 움직이고 있었는데 이번 회의를 통해서 그 태도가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걸 확인하면 큰 충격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 0.5를 올리냐 0.75를 올리냐 이걸 고민하고 이걸 예측했던 시장인데 미국 CPI가 발표된 이후에 상황이 달라졌어요. 미국의 CPI가 좀 떨어질 걸로 생각했는데 예상보다 덜 떨어지는 상황이 왔죠. 아직도 물가가 잡히지 않으니 인플레를 잡기 위한 의지를 더 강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걸 인지하고 있습니다. 물가에 지대한 영향을 주고 있는 요소인 유가도 지금 좀 완만하게 떨어지고 있죠. 강달러로 어느 정도 내려왔는데 소비자 물가 지수는 여전히 줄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소 자이언트 스텝은 기정사실화 됐습니다. 이 얘기 연말 되면 미국의 기준금리는 4% 이상 가는 거고 이번에 울트라 스텝까지 하게 되면 4.5%까지 상향할 수 있다라는 신호가 됩니다. 우리나라와의 금리 차이는 역전되고 그 폭을 더 키우는 상태가 되겠죠. 지금 회의가 진행 중인데 시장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극도로 매파적일 거라는 관측이 지금 더 우세하기 때문에 금리 달러 급등에 주식은 털썩 주저앉고 있습니다. 시장 일각에서는 최종 기준금리 수준 5%를 넘을 수 있을 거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굉장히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FOMC 회의 직전에 스웨덴에서 정책 결정을 했는데 여기도 울트라 스텝, 즉 1%를 올리는 선택을 했죠. 인플레이션이 지금처럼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면 경제 전반이 훨씬 더 고통스러울 거기 때문에 침체를 각오하고라도 긴축에 나서는 결정을 스웨덴은 했습니다. 미국이 자이언트 스텝을 넘어서 울트라 스텝까지 고려할 수 있는 이유, 아직 더한 금리 인상을 견뎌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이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5주 연속 감소했다. 이 얘기는 경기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노동 수요가 여전히 강하다는 걸 뜻하고 있기 때문에 더 발등에 불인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기준금리 한 차례 더 파격적인 인상도 가능하다는 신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FOMC 회의 결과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 이번에 금리를 급진적으로 올리는 결정을 하고 앞으로도 강한 긴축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는 의지가 시장에 읽혀지면 자산시장에는 폭탄이 떨어지는 것과 같죠. 그동안 풀린 돈으로 돈잔치 벌였던 자산시장인데 이제 그 풀렸던 돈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엄청난 양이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이번 FOMC 관전 포인트, 시장의 예상대로 0.75만 올리느냐 아니면 1%의 과감한 행보를 보이느냐, 이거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나올 점도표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죠. 미국의 금융정책을 결정하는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최종 수준의 금리가 어느 정도까지 갈 건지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사입니다. 얼마나 빨리 금리를 올릴지에 대한 가늠자가 될 수도 있겠죠. 금리 외에 추가적인 조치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죠. 인플레보다 더 큰 문제가 QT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죠. 금리 인상과 QT를 동시에 진행하는 게 어떠한 시장 충격을 줄지 아무도 몰라요. 시장 충격 완화에 꼭 필요한 유동성을 연준에서 흡수하는 정책이 바로 양적 축소인데 이 충격이 수세대 만에 최대 규모에 이를 거로 걱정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미국은 자기 나라만 생각하고 있죠. 인플레가 극심하다 보니까 지금 유례없는 속도로 과격하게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기축통화국인 미국에서 금리를 마구마구 올리니까 전 세계가 강달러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경기 침체를 감수하고라도 인플레를 잡는 게 너무나 중요한 미션이기 때문에 지금 다른 나라들을 둘러볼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자산시장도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이런데 그 주변에 있는 우리나라 더 안 좋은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대내적 대외적 환경이 매우 매우 안 좋아요. 글로벌 경기 침체 가능성이 기정사실화되고 있죠. 장단기 국채의 금리가 역전되는 현상, 경기 침체의 전조인데 지금 그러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 역전된 폭도 2020년 이후에 최대를 기록하고 있어요. 글로벌 경기 침체의 가능성은 거의 기정사실화됐고 그 정도에 대해서 지금 아무도 예측하기 힘든 상황인데 여기에 더불어 러시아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죠. 단기간에 끝날 줄 알고 전쟁 시작했는데 굉장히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에너지 시장에 수급 불안을 주고 전 세계 경제에 다양한 타격을 주고 있고 또 인플레를 가중시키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지금 6개월 연속 적자를 우려하고 있죠. 25년 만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는데 경기 침체의 신호가 나타나고 있으니 수출은 줄고 수입은 늘어나고 팔아도 계속 적자를 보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어요. 성장은 안 이루어지는데 고물가 상황은 이어지고 있죠. 강달러로 원유값도 떨어지고 어느 정도 안정될 수 있는 상황이 왔지만 우리나라 물가는 잡히지 않습니다. 달러로 물건을 사갖고 오는 입장인데 원자재보다는 운임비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또 이런 비용들 다 달러로 지급해야 하니 원자재 가격이 떨어져도 우리나라의 물가는 안정될 수가 없습니다. 대외적인 환경을 생각하면 글로벌 경기 침체가 가시화되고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경제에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 따라가지 못하니 환율은 누르고 눌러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우리나라 자원이 없는 나라인데 기업이 선전해서 아무리 물건 많이 팔아도 에너지 중간재 이런 거 수입해서 만들어 파는 거니까 팔아도 팔아도 손해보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처해 있는 대외적인 환경 대내적인 환경 말하기 입 아프죠? 가계부채 1900조, GDP의 100%를 넘는 수준의 부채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가계부채의 한계 상황은 온 지 오래기 때문에 정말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가계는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고 기업과 정부 또한 지금 돈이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원자재 다 수입해다 쓰는데 이걸 결제하는 통화가 대부분이 달러죠. 80% 가까이를 달러로 결제해야 되는데 원화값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는 둔화되고 이제 침체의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인상분을 반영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 달러 빌려가지고 어떻게든 대금 치르고 하고 있는데 6개월 만에 외화대출 잔액이 100조를 넘어서게 됐습니다. 원화 절하로 수입기업의 결제 대금의 부담이 늘어나고 이거 어디서 구할 길 없으니 빌려서 지금 치르고 있습니다. 연말 되면 1450원, 1500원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어요. 기업하는 사람들 사업자금 빌려서 쓰고 있는데 금리는 올라가니 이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업의 61%가 고금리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감내할 수 있는 금리 수준 3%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연말 되면 기준금리 이렇게 살살 올려도 3% 정도 예상되는데 이러면 대출금리 7, 8% 됩니다. 근데 대부분 특별한 대책이 없이 정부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정부도 여력이 없죠. 정부가 돈 벌어보겠다고 투자한 것들 지금 다 손실 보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상반기 누적 수익률 마이너스 8%, 뭐 작년에 많이 벌었다고 막 스스로 칭찬하고 막 그랬는데 76조의 손실이 일어났습니다. 전체 적립금 900조대가 깨진 상황입니다. 국민의 세금을 재원으로 외화 보유액을 구성하는 국부펀드, 이것도 40조 가까운 손실을 냈어요. 국민연금보다도 더 높은 손실을 입고 있습니다. 정부가 투자해서 이익을 내려고 하는 국민연금 투자공사, 여기 다 손실을 봤어요. 여기에 공기업 부채는 엄청나게 늘어가고 있죠. 특히나 에너지값 고공행진으로 가스값, 전기값 엄청나게 올라가야 되는데도 기업들, 국민들 먹고 살게 하려고 이거 안 올리고 버텼더니 적자가 눈덩이처럼 쌓이게 됐습니다. 한전 코로나 이후 적자가 됐는데 작년에 6조 원 가까이 손실인데 올해 30조 가까이 적자를 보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자가 쌓인 이후 비싸게 사서 싸게 파는 구조를 어쩔 수 없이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 부담 다 정부의 부채로 남아 있습니다. 또 그동안 부동산 시장 과열로 가격은 치솟아 오르고 임대차 3법 때문에 전세가 오른다고 사람들 난리를 쳐서 거금의 전세금을 주고 들어간 사람들, 그런 세입자들 돈 떼일까봐 보증보험 많이 가입을 했는데 이거 집주인들 안 갖고 떼어먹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졌죠.
허그에서 대위 변제한 금액이 2017년 34억에서 작년에 5,040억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올해 8월까지만 집계해도 4,300억이 넘어가는 수준으로 이러한 사고가 급증을 하고 있고, 이거 지금은 꾸역꾸역 해주고 있지만 곧 스탑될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앞으로 터질 게 더 많고 이걸 해결하는 방법 국민의 혈세 정부가 하는 수밖에 없죠. 정부의 부담은 이렇게 늘어나 있습니다. 근데 기름값 깎아주고 세금 깎아주고 이것저것 하느라 정부의 고가는 비어가고 있습니다. OECD에서 우리나라 정부 부채 미리미리 대비해야 된다 얘기를 했죠. 지금 우리나라 정부 부채 코로나 터지고 나서 50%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급격한 인구 고령화를 보이고 있는 나라기 때문에 앞으로 더 그 부담은 훨씬 더 커질 걸로 우려하고 있어요. 2060년까지 GDP의 10%에 해당하는 세수를 추가로 걷거나 아니면 돈을 모아놔서 이걸 해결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가계도 기업도 다 정부만 바라보고 손가락 빨고 있는 상황인데 더 빚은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 부동산 때문에 빚진 가계가 워낙 많이 늘어서 가계부채 문제는 지금 역대 최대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기업이라도 튼튼해야 되는데 환율로 시름시름 앓고 있어요. 대출은 늘어나고 달러 빚은 쌓여 있습니다. 가계와 기업의 안전판이 돼야 될 정부, 코로나 때문에 워낙 많이 지출을 했죠. 그래서 부채는 늘어났는데 공기업 빚까지 떠안아야 하고 또 투자했던 것들 환율 때문에 엄청난 손실을 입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대내적인 상황이에요. 국민들이 돈 잘 벌어서 돈 펑펑 쓰면서 경제가 활활 돌아가게 하면 다행인데 내수도 엉망이죠. 그냥 다 접자고 생각하죠. 그동안 풀린 유동성을 가지고 한몫 벌어보겠다고 엄청나게 자산시장에 뛰어들었는데 코인은 70%, 주식이나 부동산 30, 40%씩 자산 가치가 공중분해 됐습니다. 긴축의 시대가 왔고 거품이 제거되니 자산 소각이 진행 중이고 그러니 쓸 돈은 더더욱 없습니다. 빚내서 투자한 경우도 워낙 많은데 쓸 돈은 없으니 내수는 쪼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이번 FOMC 회의에 모두의 관심이 쏠리는 이유, 미국의 금리 결정, 또 그 인상 속도에 따라서 경기 침체의 속도가 가속화되고 또 그 정도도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계기가 될 회의이기 때문에 더더욱 관심을 갖고 있어요. 대내적으로 대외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들을 더욱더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환율이 그중에 가장 큰 문제이죠. 그동안 쌓아놨던 외환 풀어가면서 환율을 방어해 왔습니다. 비축해둔 외환 보유고로 상대적으로 선방했다고 블룸버그가 칭찬을 했는데 이거 지금 아직 시작 단계에 이르는데 외환 보유고가 이만큼 줄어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더 환율이 올라갈 환경인데 이걸 막을 재원이 없습니다.
강달러가 지속되니까 우리나라의 달러를 투자했던 외국인들 다 짐 싸서 미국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코스피의 외인 비중이 30%대가 위태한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2009년 7월 이후에 최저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외국인 시총 비중 2020년 초만 하더라도 40%를 유지했었는데 이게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현재 30%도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달러는 계속될 상황이고 미국에서 연말에 4.5% 기준금리 예상하고 있으니 그냥 그 금리 자체만으로도 매력적인 시장이 되는 미국으로 돈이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치솟는 환율에 외국인들 자금 회수하고 또 기업들 해외에 지불해야 될 돈들 지불하다 보니까 외화 예금이 전월 대비해서 21억 달러가 감소를 했습니다. 지금 환율이 계속 올라가니까 더 빠져나갈 위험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1399까지 찍으니까 지금 환율 공포가 되살아나고 있죠. 외환위기, 금융위기 이후에 1400원을 넘어선 적이 없던 원달러 환율인데 지금 1400원 선을 위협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 1400 넘었던 거 IMF랑 금융위기 때 딱 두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1400원이 주는 상징적 의미가 있으니 정부 그동안 몰래몰래 조정하고 있던 거 아예 대놓고 개입에 나섰어요. 지금 사람들 한미금리 역전돼도 우리나라 아무 문제 없을 거다 막 이런 얘기 하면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떠들어 댔었죠. 지금 상황 완전히 다릅니다. 한미금리 역전 우습게 볼 수가 없죠. 정책금리 4%대와 2%대는 천지 차이죠. 그냥 예금으로 꽂아놔도 웬만한 부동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입니다. 금리가 역전되면 고환율이 유지가 되고 고환율이 되면 자본은 빠져나갈 수밖에 없죠. 나라에서 달러가 빠져나가니 또다시 고환율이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이런 우려, 지금 우려가 아니라 현실로 나타날 지경까지 왔습니다. 연초 이후에 19억 달러의 외환이 유출이 됐는데 이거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큰 규모입니다. 달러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으니 울며 겨자 먹기로 전 세계가 이 기조에 따라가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뭐 유로, 엔화 이런 거 준기축통화로 쓰이고 있지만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거 달러밖에 없습니다. 기축통화인 달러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고 화폐 가치를 지키려면 미국보다 더 많은 금리를 줘야 이 돈들이 자국에 남아있게 되죠. 세계 경제 전망 어두운 상황이고 미국과 견줄 만한 다른 시장들은 전부 다 약세를 보이고 있으니 달러만이 살 길이다. 달러 강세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달러가 초강세를 보이면 미국은 구매력을 높이고 수입 물가를 낮춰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죠. 그렇지만 다른 나라 경제에는 엄청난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양털깎이죠. 미국이 지금 가장 관심을 두는 거 인플레이션 억제인데 이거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달러의 강세입니다. 그러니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자기네 나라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되지 않게 하려면 금리를 더 많이 올리는 무리한 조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 화폐 가치가 30%나 떨어졌는데 이걸 지키기 위해서 금리를 75%나 올렸어요. 우리나라 환율 이렇게 치솟아 오르고 있고 그동안 쌓아놨던 돈은 풀어가면서 하는데도 1400선 방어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결국 근본적인 문제에 금리를 획기적으로 올리지 않으면 곳간이 바닥나는 순간 더 큰 화를 겪게 되겠죠. 환율이 1400원에 육박해지니까 넉넉히 볼 수 없다고 여러 방법으로 개입하고 있습니다. 달러 매도 매수 현황을 은행별로 실시간 보고하게끔 하고 있고 10억 달러 이상 고강도 외환시장에 실개입도 했습니다. 지금 다른 나라 통화들 약세를 보이는데 우리나라 환율 잘 버티고 있는 거 결국 당국이 인위적으로 끌어내린 것밖에 안 돼요. 1400원이 주는 상징성 때문에 불안심리 확산을 차단하고자 일단 시장 개입을 했지만 지금 킹달러로 요약되는 국제금융시장의 흐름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봐야 소용없다란 말 나오죠. 막는다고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눌러도 환율은 FOMC 회의를 앞두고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나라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죠. 앞으로의 금리 인상, 그 속도, 그 폭을 재설정하지 않으면 정말 큰 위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의, 그래서 더 이번 회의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이번 회의가 주는 의미, 또 그 영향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